SPRINT 연구는 Unattended AOBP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Unattended AOBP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진료실에서 자동 혈압계로 측정한 혈압 Automated Office BP Measurement가 에이오비피인데요. 조용하고 혼자 있는 방에서 네, 이 그림을 보시면 환자는 어, 진료실에 들어가서 앉아 있습니다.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arm support가 있고 어, 발을 땅에 디딘 편안한 상태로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의료인이 들어가서 자동 혈압계를 어, 착용을 시킵니다. 우선 cuff의 크기가 적당한지 확인, 확인하고 자동 혈압계를 한번 켜서 혈압이 제대로 측정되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 의료인은 나갑니다. 그러면 환자분은 혼자서 이 혈압 측정실에 앉아 있게 됩니다. 조용하고 혼자 있는 방에서 등받이 의자에 앉아서 오 분간 휴식한 다음에 자동 혈압계로 일 분 간격으로 세 번 측정한 혈압의 평균값이 AOBP 값이고 혼자 있는 경우에는 unattended 에이오비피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unattended AOBP 방법으로 측정한 혈압은 일상적인 진료실 혈압보다 매우 낮게 측정이 됩니다. 어느 정도 낮게 측정이 되냐 하면 일상적인 진료실 혈압보다 십오 정도 낮게 측정이 됩니다. 아주 매우 큰 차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오비피는 주간 활동 혈압 평균과 비슷할 정도로 낮게 측정이 됩니다. 어, 진료실 혈압 중에 routine office 비피가 일반적으로 혈압이 가장 높게 측정이 되고 혈압 측정 프로토콜을 잘 지킨 research office BP 경우에는 routine office 비피보다 낮게 측정이 됩니다. 그리고 research office 비피보다 어, 주간 활동 혈압인 Awake Ambulatory 비피가 더 낮게 측정이 되겠고 Awake Ambulatory 비피와 Unattended 에이오비피는 거의 비슷한 혈압값을 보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Unattended AOBP 값과 Routine Office BP 값의 차이는 십오 가까이 되고 Unattended AOBP 값과 Research BP, Office 비피와의 차이도 칠 정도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SPRINT에서 혈압 측정한 방법인 AOBP 방법, 특히 Unattended 에이오비피는 주간 활, 주간 평균 활동 혈압과 유사하고 어, SPRINT에서, SPRINT 연구에서 ambulatory BP study를 같이 했을 때는 주간 평균 활동 혈압보다는 도리어 더 낮게 나오기도 했고, 다만 고려할 것이 에이오비피 값의 혈압값과 주간 활동혈압 평균 값이 일치도가 낮았습니다. 일치도가 마이너스 이십에서 삼십 플러스 삼십 정도로 이렇게 일치도가 크게 낮아서 Pearson correlation 값이 영 점 오사에 불과했습니다. 가정혈압도 에이오비피보다는 어, 좀 높게 측정이 되고, 즉 에이오비피가 가정혈압보다 대체로 낮게 측정이 되는데 가정혈압과의 일치도도 낮았습니다. 가정혈압과의 일치도를 봤을 때 어, 에이오비피 값이 가정혈압의 사십보다 높게 측정이 될 수도 있으면서 어, 이십오보다 더 낮게 가-, 측정이 될 수도 있을 정도로 이렇게 일치도가 낮은 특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와 함께 SPRINT 연구에서는 기립시 혈압을 측정했습니다. 어, 일 분 기립시 에스비피가 백십 미만인 경우에는 아예 처음부터 연구 대상에서 제외를 했고, 이의 영향인지 SPRINT 연구에서는 기존의 엄격한 혈압 조절 시에 우려되던 부작용인 낙상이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앞의 것들을 고려할 때 SPRINT 연구 결과를 적용하면 다음과 같은 것을 주의해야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SPRINT 연구 결과는 연구와 동일한 환자군을 대상으로 에이오비피, 특히 unattended 에이오비피로 측정한 혈압값을 기준으로 하여야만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와 함께 최근에 발표된 그 STEP 연구를 보겠습니다. STEP 연구는 중국에서 시행된 연구이고 육십에서 팔십 세의 노인을 대상으로 했고 평균 육십육 세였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건강한 분들이었습니다. 육십에서 팔십 세 사이의 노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심혈관계 질환 과거력이 육 퍼센트에 불과하였고 baseline 비피는 백사십육에 팔십삼 정도였습니다. 목표 혈압은 백오십 미만과 백삼십 미만을 어, 비교하였습니다. 목표 혈압을 백오십, 백오십 미만으로 한 군에 비해서 목표 혈압을 백삼십 미만으로 할 경우 심혈관계 질환 발생 위험이 감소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부작용은 좀 증가했는데요. Hypotension은 적극적 혈압 조절군에서 조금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다만 어, fracture는 적극 혈압 조절군이나 standard 혈압 조절군에서도 별다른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유의할 점은 중국의 STEP 연구에서는 디비피가 육십 미만인 경우에는 제외를 시켰고 baseline으로 뇌졸중과 인, 뇌졸중이나 인지기능 저하가 있는 분도 제외를 시켰습니다.
SPRINT 연구에서 사용한 Unattended AOBP 방법으로 측정한 혈압은 추세를 보면 SPRINT 연구에서 intensive하게 어, 조절하려고 했던 군은 일 년 평균 혈압이 백이십일 정도였고 standard하게 조절했던 군은 일 년 평균 혈압이 백삼십오 정도였습니다. Intensive하게 조절하기 위해서, 즉 평균 혈압을 백이십일까지 낮추기 위해서 필요했던 약의 개수는 이 점 팔 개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STEP 연구는 어, 똑같은 AOBP 방법을 사용했는데 STEP 연구에서는 Attended AOBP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즉 STEP 연구의 혈압 측정법은 환자가 앉은 자세에서 오 분 이상 휴식한 다음에 의료인이 어, 자동 혈압계로 일 분 간격으로 세 번 측정한 혈압을 사용했습니다. 의료인이 있었기 때문에 Attended AOBP 방법이 되겠고 스탠다, 어, STEP 연구에서 적극 치료군의 혈압은 백이십칠 점 오 정도였습니다. SPRINT 연구와 비교했을 때 STEP 연구는 적극 치료군의 목표 그 평균 혈압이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인지 어, 적극 치료군의 필요, 적극 치료군이 필요한 혈압약의 개수도 두 개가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SPRINT 연구에서는 어, unattended AOBP 방법을 사용했고 STEP 연구에서는 attended AOBP 방법을 사용했는데요. Attended 에이오비피와 unattended 에이오비피의 혈압값의 차이를 본 연구를 보겠습니다. 여러 연구들에서 어, AOBP 방법을 attended 상태에서 하나, unattended 상태에서 하나 별다른 차이가 없거나 아니면 unattended 방법이 혈압이 조금 더 낮게 측정된다라고 보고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혈압 측정법에 따른 혈압 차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routine office 비피가 혈압이 가장 높게 측정이 되고 research setting에서 엄격한 프로토콜에 따른 혈압은 좀 더 낮게 측정이 되며 AOBP 방법이 제일 낮게 측정이 되는데 AOBP 방법은 unattended, 즉 환자가 혼자 조용한 방에 앉아 있을 때 잰 혈압이 제일 낮게 측정이 되고 의료인이 있는 상태에서 잰 혈압이 어, 그와 비슷할 정도지만 조금 더 높게 측정이 되고 ambulatory BP 중에 낮 동안 주간 활동 혈압 평균이 다 비슷하게 측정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home BP 모니터링은 기존 연구들을 봤을 때 attended 에이오비피와 비슷한 수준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혈압 측정법에 따라서도 혈압 값이 큰 차이가 난다는 것을 꼭 유념해야 되겠고 AOBP 방법으로 혈압 측정을 한 임상시험 결과를 우리 routine office 비피를 측정하는 상황에 적용할 때는 이 혈압 차이의 갭이 상당히 크다, 십오 정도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노인 고혈압에서는 혈압을 정확하게 측정해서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혈압 측정은 오차가 매우 큽니다. 예를 들면 충분하게 휴식하지 못했을 때도 혈압이 오에서 십 정도 높게 나올 수 있고, 커프를 감은 팔의 위치에 따라서도 혈압의 차이가 큽니다. 그리고 커프의 크기에 따라서도 혈압의 차이가 나타날 수 있는데, 팔뚝이 굵고 커프가 작으면 혈압이 높게 측정이 되고, 팔뚝이 얇고 상대적으로 커프가 크면은 혈압이 낮게 측정이 됩니다. 노인 고혈압 환자에서 어, 적절한 혈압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노인 고혈압 환자가 혈압의 변동성이 심하고 별기 고혈압이 흔하기 때문에 진료실 혈압만으로는 오차가 큽니다. 따라서 어, 진료실 혈압 측정의 프로토콜을 잘 따름과 동시에 가정혈압, 활동혈압 또는 AOBP 측정법을 고려해야 되겠고, 이것이 힘들다면 세 번 이상 방문한 측정에, 어, 방문한, 방문해서 혈압, 측정한 혈압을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노인들은 상대적으로 팔이 가늘기 때문에 성인용 소형 커프를 준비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립성 저혈압이 잘 발생하기 때문에 기립성 혈압을 꼭 측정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가성고혈압이 있기 때문에 상완에, 어, 상완 동맥의 동맥경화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성고혈압은 혈관 내 압력에 비해 측정된 혈압이 높게 나타날 수가 있고, 이 때문에 실제로는 혈압이 그리 높지 않은데 혈압을, 혈압약을 여러 개 투약해서 어, 저혈압에 따른 부작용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줄이기 위해서 Osler's 매, Osler maneuver를 어, 해볼 수 있는데요. Osler maneuver는 수축기 혈압 이상으로 혈압계 커프를 올려도 요골 동맥 맥박이 촉진되면 pseudo hypertension으로 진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정확도와 재현성이 낮은 편입니다. 따라서 이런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는 혈압계 커프의 압력을 요골 맥박이 만져지지 않는 압력보다 삼십 정도 높게 올린 후 혈압을 측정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와 함께 혈압의 정도에 비해 표적장기 손상이 적거나 혈압약 투약, 투약 후 혈압이 낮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저혈압으로 인한 부작용을 호소할 때는 아, 이 환자가 가성고혈압일 수도 있겠다라는 것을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고혈압 치료를 할 때는 목적에 맞는 치료가 중요한데요. 심혈관계 질환 일 차 예방이냐, 심혈관계 질환 이 차 예방에 따라서 목표 혈압이 달라집니다. 대한고혈압학회에서는 노인 고혈압의 목표 혈압을 백사십에 구십 미만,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백삼십에 팔십 미만, 뇌졸중이 있는 경우에는 백사십에 구십 미만을 권고하였고, 유럽 고혈압학회에서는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 나이에 따라서 육십오 세 미만인 경우에는 백이십에서 백삼십 사이, 칠십에서 칠십구 사이를, 육십오 세 이상인 경우에는 백삼십에서 백삼십구 사이, 칠십에서 칠십구 사이를 권고하였습니다. 유의할 점은 유럽 고혈압학회에서 혈압조절 하한치를 제시했다는 것입니다. 혈압조절 하한치를 제시한 이유는 J-curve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인 초고령자에서 고혈압 관리를 할 때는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병원이나 요양시설에 입원해 있지 않은 지역사회 거주 노인을 대상으로 할 때는 일관적인 혈압조절 목표인 백삼십 미만을 권고하였지만은 동반질환이 많고 여명이 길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면 환자 개별적인 혈압조절 목표를 하라고 권고하였고, 대한고혈압학회에서는 노쇠한 노인은 백육십 이상부터 약물 치료를 고려하기를 권고하였습니다. 유럽 고혈압학회에서도 팔십 세 이상인 경우 백육십 이상부터 약물 치료를 고려하기를 권고하였습니다.